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솔라나 코인이 최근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전형적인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 같은 경우에서는 뭐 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요즘 가장 큰 이슈가 뭐예요? 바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입니다. 자, 이 승인이 됐다, 또 뭐 오보다, 아니다, 보류다 이런 이야기가 상당히 많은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뭐 승인이 됐든 보류가 됐든 오보가 됐든 결론적으로는 뭐냐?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만큼 그 전에 작년부터 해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어, 이 기대치, 여기에 대한 재료는 어, 이 가격에 미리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정 나오는 것은 이제는 여러분들 이 결과는 의미가 없어요. 그만큼 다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재료 소멸로 볼 수가 있겠고, 어, 여기에서 물론 보류가 된다라면은 뭐 재료는 아직 살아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미 너무나도 어, 그 전에 시세를 분출했기 때문에 보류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거기에 대한 기대감은 과거보다는 상당히 기대치가 떨어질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재료에 대한 힘의 강도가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신선도가 있어요. 이 신선도, 이게 무엇이냐? 맨 처음에 재료가 나왔을 때예요. 그만큼 신선도가 처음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재료에 대한 파급력도 상당히 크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두 번 나오고 세 번 나오고 네 번 나오면서 재탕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파급력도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신선도 때문에 맨 처음에 삼백 퍼센트 나왔다면은 그 다음에 재탕 나오면 얼마나 나온다? 백 퍼센트 가고, 그 다음에는 오십 퍼센트 가고, 그만큼 이게 상승폭이 줄어든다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자, 그만큼 여기에 대한 이티에프 승인은 여러분들 승인되어도 보류가 되어도 오보가 나와도 결론적으로는 어, 이 조정이 나올 것이다. 그런 부분이 지금 어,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 이 승인은 이미 반영이 되었고, 어, 여기에 플러스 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이 반영이 되었어요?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증권 시장에서 거래가 되면은 개인은 물론이거니와 그동안 비트코인 투자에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바로 이 기관이죠. 기관이 쉽게 투자가 가능해지기 때문이에요. 이에 시장은 비트코인 시장의 새로운 자금이 유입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 기관에 대한 자금이 드라마틱하게 들어오느냐? 그것도 아니다. 아마 점진적으로 들어올 것이다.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에 대한 코인 시장도 급격하게 올라가기보다는 서서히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은 크고요. 더군다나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반감기이죠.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반감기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흘러갔었는데 바로 두 배, 세 배, 다섯 배, 열 배 이 반감기 때마다 코인이 급등하는 이 코인들이 속출을 했고요. 또한 이 고점 부근에서 코인 시장이 고점 부근에서 본격적으로 하락이 나왔었던 그 이유가 뭐다? 금리 인상을 발표한 시점부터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금리 인하를 한다라면은 올해 이제는 다시 코인 시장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만큼 현재 코인 시장은 뭐다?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많기 때문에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솔라나 코인 차트 한번 볼게요. 과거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을 했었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박스권, 자, 이 박스권이 기간이 짧다, 일 개월짜리, 그리고 지금 뭐예요? 한 일 년짜리죠. 일 개월짜리랑 일 년 차이랑 여러분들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일 개월짜리는 언제든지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급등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길이가 길면 길수록 저항이 상당히 강하고 지지가 강하기 때문에 쉽게 돌파하지도 그리고 쉽게 이탈하지도 않습니다. 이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쉽게 돌파할 수 있는 저항이 약하기 때문에 쉽게 돌파할 수 있는데 길면 길수록 거기에 대한 저항, 매물도 강하다. 그래서 쉽게 돌파하지 못한다. 하지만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이 기간이 길면 길수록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할 경우 지금처럼 솔라나 코인처럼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이 딱 여러분들 일직선으로 수평을 그어 보면은 과거에는 지지선, 저항선, 지금은 또다시 저항선이죠. 그만큼 이 라인을 돌파를 해야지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직전 고점까지인 삼십만 원까지 무난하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큰 매물대가 없다 보니까 여기에 당장 지금 바로 있는 이 매물대만 돌파를 해버린다면은 아주 쉽게 순항을 보이면서 삼십만 원까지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만큼 현재 구간은 뭐다? 오히려 우리는 지금 조정 나왔을 때 싸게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 역발상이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이티에프에 대한 뭐 승인 이것보다는 오히려 여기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제는 재료 선물로 조정이 나왔다. 그러면 뭐다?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솔라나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